안녕하세요. 뉴 로열마스터 조미희입니다. 애터미를 만나기 전에 제가 한 사 년 정도 D 회사의 그 네트워크 마케팅을 했습니다. 그때 저희가 비디오 가게를 하면서 그냥 권리금 없이 팔고 집도 그 월세로 이렇게 나 앉으면서 어, 열심히 했었죠. 그래도 어떻게 된 건지 <laughs> 돈은 벌리지 않았어요.
저는 저희 누나를 되게 싫어했어요. 저희 어머니를 망하게 한 거를 정말 싫어했고.
딴 다단계 하면서 나라 불량을 만들어 놓고 정말 집까지 다 팔아먹고 내가 그 많았던 돈 몇 억도 다 날리고 그래서
그리고 사채를 썼는데 약 한 십억 정도 됩니다. 정말 이 빚이 가게 다 팔아먹고 다 그렇게 했는데 누가 저를 사람처럼 보겠어요?
잘하려고 하다가 그렇게 됐기 때문에 어, 밉지는 않아요. 자식이니까. 잘 되는 자식보다 이 자식이 더 가슴이 아픈 거예요.
이제 우리 아들이 걱정인 거예요. 얘 밥 해줘야 되고 학원 보내야 되고 막 그런 것 때문에 시간을 내가 내지 못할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청학동이라는 데가 있는데 거기에다가 얘 데려다 놓으면 좋지 않을까?
그래서 애터미 하기 위해서 그 어린 것을 글쎄 걔한테 여행 가자 이러고 데려다 놓고 왔대요. 얼마나 기가 막혔겠어요.
우리 아들이 대가 지불을 제일 많이 한 거죠. 진짜 애터미에서 성공하면 다 옛날 이야기가 된다 이러고, 어떻게 보면 <laughs> 되게 엄마가 되게 모질어 봐요.
어머니 괴로우신 심정이 있었지만 그래도 이겨내신 모습을 보면서 오히려 저는 어머니를 되게 자랑스럽게 여기고, 어머니께서 이제 완전히 성공자의 위치에 가셨는 걸 보면서 아들로서 또 애터미 사업하는 사업자로서 어머니 아버지께 자랑스러운 아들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확신을 딱 가지고 제가 애터미를 했기 때문에 힘들어도 포기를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은 한 번도 해보질 않았어요. 저는 너무 기뻐요. 지금 다 같이 하는 그 식구가 저와 또 저희 아들, 또 어머니, 또 저희 남동생, 그리고 남동생 딸, 그리고 이제 시누이가 이제 막 시작했습니다.
그딴 건 나한테 얘기하지 말고 누나나 해 라고 했던 부분들이 어, 정말 또 미안하고, 그 전에는 내가 마음을 좀 아프게 했던 부분들도 어, 있지만 지금은 든든한 파트너가 돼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 있는 파트너들에 의해서 제가 어, 로열마스터가 된 거잖아요. 이 자리, 이 무대에 우리 파트너들이 다 쓸 수 있도록 정말 열심히 어, 후원을 할 것이고요. 제가 애터미에서 어, 성공을 했기 때문에 진짜 누가 되지 않는 성공자가 어, 되도록 노력을 할 겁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유 로열마스터 조미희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어, 이천이십삼 년 마지막 석세스 세미나에서 승급 스피치를 하게 되어 너무 기쁘고 가슴이 벅찹니다. 어, 먼저 애터미를 창업해 주신 박한길 회장님께 감사드립니다. 어, 애터미가 없었다면 저 또한 이 자리에 없었을 것이고 어, 힘든 날들을 보내고 있었을 것입니다. 어, 저는 그 사 년의 네트워크 마케팅 경험으로 어, 저희 가족 모두가 <laughs> 신용불량자가 되었습니다. 어, 평생 그림만 그리시는 시아버지까지 신용의 문제가 생겼고요. 어, 사채업자가 아이를 잘 놀고 있다는 것을 보았다는 말을 했을 때 정말 정말 공포스러웠습니다. 그렇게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을 때 작은 아버님의 권유로 김밥집을 함께 하게 되었고요. 마음의 그 안정을 조금씩 찾아갈 때 옆 가게 오리탕집 여사장님으로부터 애터미 정보를 받았습니다. 설명 한번 들어보라는 권유로 마지못해 지금의 스폰서이신 두 분께 설명을 들었고요.
어, 지금 생각하면 그 스폰서님 두 분이 사실 제게 설명을 할 때 이렇게 무릎을 꿇고 <laughs> 설명하는 그 모습에 조금 감동을 받기는 했어요. 그렇지만 그, 어, 너무 큰 빚을 지고 있기 때문에 그 설명을 사실은 이렇게 마음 깊이 듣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아무 조건이 없다는 이야기를 듣고 믿기지는 않았지만 회원 등록은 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끝이라고 생각했는데 김밥집 문턱이 닳도록 오리탕 여사장은 들락거렸고 <laughs> 여기 계시는 오리탕집 여사장님이 아니에요. 다른 <laughs> 오리탕집 여사장입니다. <laughs> 그렇게 제품을 써보라면서 바디로션을 주었습니다. 하고 바디로션을 썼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이렇게 좋은 제품이 이렇게 저렴할 수 있을까, 그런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사업은 절대로 하지 않겠다고 다짐을 했는데 회사가 궁금해졌어요. 그래서 우리 지금 여기 계신 스폰서님을 따라서 일박 이일 속리산 세미나에 참석을 했습니다. 어, 금요일 저녁에는 승급식이 있었는데요. 예전의 경험인지 모두 거짓말처럼 들리고 느껴졌습니다. 그런데 토요일 어, 회장님의 강의 중에 매월 오천만 원은 벌 수 있고 임페리얼이 되면 십억을 받을 수 있다는 그 말씀을 듣고 제 심장에 불이 켜지는 것을 느꼈어요. 애터미를 해야 빚을 갚을 수 있다는 생각에 정말 마음이 복잡해졌습니다. 예전처럼 또 실패하면 안 되기에 정확하게 알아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세미나에 두 번 더 참석하고 확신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저의 가장 큰 관문은 시아버님의 허락을 받는 것이었습니다. 굳은 의지와 떨리는 마음으로 어, 화실로 아버님을 찾아뵙고 저의 생각을 말씀드렸습니다. 제 마음을 아셨는지 아버님께서 크게 실패한 사람은 다시 어떠한 일을 결정할 때는 신중에 신중을 기하는 법이다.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면 된다. 해보거라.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laughs> 시아버님의 허락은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또 하나의 걱정은 제가 서른일곱에 낳은 초등학교 육 학년입니다. 그 아들을 돌보는 것이 어, 좀 힘들어서 그 아들을 청학동에 맡기면서 차에다 내려놓고 삼 년만 이곳에 있으면 엄마가 삼 년이면 성공할 거야. <laughs> 그때까지만 참고 기다려 하고 무조건 아이를 내려놓고 차를 돌리면서 제가 백미러를 보니 아우, 아이가 펄펄 뛰고 우는 거예요. 그 모습이 정말 가슴이 아팠습니다. 하지만 한참을 저는 울고 다시 한번 마음을 굳게 먹고 어, 내려왔습니다. 그렇게 엄마 말만 믿고 청학동에서 삼 년을 대가, 대가집을 해준 고마운 아들은 <laughs> 지금은 군 제대를 하고 저와 함께 애터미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애터미를 시작했고 어, 한번 실패한 어, 나를 친지들은 반기지 않았어요. 조금 전에 스피치한 스타마스터 우리 어, 남동생도 저를 피해서 이 년을 도망다녔습니다. 그렇게 도망다닌 남동생이 지금은 사업을 함께 하고요. 또 저는 제가 잘했다고 할 수 있는 거는 세미나에 한 번도 빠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세미나에 와서 그 열정을 받고 그것이 원동력이 되어서 지금의 제가 이 자리에 있는 것이고요. 그러면서 함께하는 파트너들이 한 사람씩 한 사람씩 어, 나오게 되고 그룹이 성장을 했습니다. 그러다 튀르키예가 애터미 오픈한다는 말을 듣고 남동생과 튀르키예로 날아갔습니다. 코로나 오만 명, 통행금지가 있었고요. 진짜 사업은 불가능한 그런 상태이지만 저희가 꿈을 안고 있기에 어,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법인으로 초대해서 미팅을 하고 줌으로 매일 저녁마다 미팅을 수없이 하고 그렇게 했던 튀르키예에서 매월 삼 회 줌 미팅을 하여 지금 벌써 백삼십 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리더스 멤버가 탄생했고요. 앞으로 많은 성공자분들이 나올 것으로 확신합니다. 애터미는 혼자서 절대 성공할 수 없습니다. 존경하는 스폰서님, 또 존경하는 파트너님들이 함께 하기 때문에 저 같은 반팽이도 성공을 하는 겁니다. 애터미가 제게 다가왔을 때 다단계는 다 똑같아 라고 스쳐 지나갔다면 지금도 캄캄한 동굴 속에 갇혀서 헤매고 있었을 것입니다. 앞으로 이 년 정도면 그 많던 빚도 청산이 될 거예요. 그리고 기다려주신 분들에게 감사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동서남북 안 보이는 곳까지 애터미 깃발을 꽂을 것이고 밤하늘 별처럼 많은 파트너분들이 성공할 때까지 계속 열심히 달려갈 것입니다. 어, 마지막으로 저의 꿈은 미술관을 건립하는 것입니다. 진경산수와 같은 아버님의 한국화 작품을 전 세계인들이 볼 수 있도록 하고 싶습니다. 생생하게 꿈꾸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애터미에서 저는 이미 경험을 했습니다. 며칠 남지 않은 이천이십삼 년 마무리 잘 하시기를 바라면서 다가오는 이천이십삼 년에 꿈꾸는 모든 일이 이루어지는 멋진 한 해 되시기 바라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생생하게 꿈꾸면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